재판장님, 방금 특검이 제시한 증거 목록 순번이 몇 번입니까?
예.
수사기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순번, 수사기록 순번이
수사기록 순번이 아니라 쪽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증거로 지금 제출이
그러니까 증거로 제출됐다는 뜻인가요?
아닙니다. 증거 제출 안
안 됐다는 얘기인가요?
근데 이렇게 보여주시면 어떡해요?
된 수사기록에
수사기록을 현출하려면 증거를 제출해서 당연히 의견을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지금 막 하면 <laughs> 우린 저 못 본 소리인데 그러면 절차가 정당화 됩니까?
저희가 확인을 하지 못한 자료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요거 증거로 제출하실 거죠?
예, 제출하겠습니다.
예, 요거 증거로 신청하셔야 되고, 사전에 의사를 지금 안 물어보셔가지고 아마 놀라셔서 그런데 제시하시는 거에 대해서 뭐 특별한 이의 있으세요?
아니, 저희들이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검사들이 객관 의무를 갖고 있고요. 더군다나 압수 절차에 관한 것들은 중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열람 제출해야죠, 증거자료로. 근데 안 해놓고 지금 와서 저희들이, 잠깐 제가 말씀드리고 문제 삼으니까 그걸 지금 느닷없이 증거 제출도 안 한 상태에서 수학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현출하는 거는 이건 아주 절차 위반입니다.
저희가 수사기록의 목록 예.
그 말씀을 아까 그래서 처음에 하셨으면 모르겠는데 재판부에서는 사실 아까 말씀을 하셨어요. 수사기록 딱 말씀하시고 하길래 아 그냥 이건 나중에 증거로 제출하실 거고 특별히 이의가 없으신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그 부분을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모르셔서 지금 그러셨던 아까 그 내용을 모르셔서 그런 것 같은데 요건 증거로 꼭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
아니, 지금 결국 검사들이 제출하는 증거라는 거는 당연히 불법이죠, 이거는요.
그다음에 증거 의견도 따로 받아야 되고요.
예.
예, 이후라도 지금 제시는 그러면 안 하는 걸로 할까요?
당연히 그렇게 된다고 하고요.
제시를 하시면 안 되죠.
이유가 문제가 아니고요, 재판장님.
예.
그렇죠. <laughs>
지금 증거 목록을 제출한다는 의미는 증거를 신청한다는 의미고요, 재판장님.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저도 지금 아까 조금 빨리 말씀해 주셨으면 저는 그래서
아니 그걸 저희가 이 자리에서
아니, 저희는 증거 기록이 있는 줄
말씀이 없으시길래 그냥 가만히 있었지.
보지도 못한 거를 갖다가 저희가 어떻게 보고,
알았어요. 지금 속이는 거 아닙니까? 지금 검사들이 저희들 기망하는 거 아니에요, 재판장님.
아니 그건 아니고 아까 처음에 말씀을 하셨어요.
기망이죠, 지금.
근데
아니, 저는 당연히 목록에 없는 증거가 이런 식으로 현출될 거라고 상상을
아니 말씀,
알겠습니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부분 정리하죠. 이 부분 증거로 일단 신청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어떻게 정리합니까? 아니, 이미 저질러진 불법은 어떻게 하십니까, 재판장님?
아닙니다. 이게 불법이 아니고 이 그 증거 능력과 관련한 문제는 자유로운 증명으로 속하기 때문에 엄격한 그 증거조사 증거로 채택이 되지 않은 증거도 제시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검사들 마음대로 뭐 자유로운 증명, 엄격한 증명 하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재판부에서는 아직 증거 능력 획득하지 않은 증거라도 상대편이 이해하지 않으면 제시하는 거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하는 입장인데, 이제 변호사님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아유 우리가 아까 그걸 좀 몰랐다 그런 취지로 말씀하시는 거니까.
저희 잘못이 아니라요, 재판장님.
아니
증거 목록에 안 올라와 있는 증거를 검사가 이렇게 법정에서 갑자기 된다는 게 자체가
수사기록 목록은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불법이죠.
피고인 측에 이미 진작에 제출이 되었습니다.
언제 수사 목록을 우리한테 줬어요?
아니 수사 목록이 제출되면 증거 신청이 된 건가요?
그게 뭐 증거입니까, 그게 수사 목록이? 우리 그걸 어떻게 하려면 해, 우리가.
그러니까요. 아유 제가 보기에 이거 시간 낭비.
아니, 왜 시간 낭비?
이거 시간 낭비 검사들 불법이기 때문에 검사들 페널티 줘야 됩니다, 재판장님.
아, 이거 알겠습니다. 이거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증거 신청 추후에 정식으로 이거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제 제시 안 하고 어차피
아니, 제발 이미 검사들이 자행한 불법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증인을 다시 한번 그럼 또 불러서 나중에 이제 물어봐야 되는데 이 부분은 아예 지금 확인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검사들이 수사기록을 줬다고 하는데 공수처 수사기록 저희들이 달라고 해도 안 주지 않습니까, 재판장님? 그래놓고 무슨 수사기록 줬다고 합니까? 이건 지금 저희 그 변호인들 기망하는 겁니다, 재판장님.
그러니까 재판부는 지금 확인을 못하니까 수사기록 목록 주셨다는 얘기 아닌가요?
언제 목록을 줘요, 우리한테?
예, 맞습니다. 예.
증거 목록과 수사기록 목록을
수사기록 목록을 주셨다는 얘기를,
아니 지금
혼동하는 것 같은데.
아유, 저도
수사기록과 수사기록 목록도 혼동하고 계시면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데 제가 언제 수사기록을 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수사기록 목록을 언제 줬어요? 내 본 일이 없는데, 증거 목록밖에 본 일이 없는데. 수사기록 목록 언제 줬어요?
잠깐만요. 예, 그 재판부에서도 아까 수사기록 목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뭐 아까 그러니까 표현이 정확하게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희들은 수사기록 목록은 받은 일이 없습니다. 수사기록 목록을 줬으면 공수처에 대한 자료 저희가 알고 있겠죠, 리스트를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전혀 모릅니다, 저희들은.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은
아니, 이거는 검사들이 기망하는 겁니다, 소송 절차를.
아니 그러니까 원칙대로 그냥 하겠다고요. 그래서 추가로 증거 신청하시고 나중에 그 부분 보여주셔서 다시 한번 증인신문 하든지 그렇게 하죠. 그리고 변호인들께서도 지금 내용 자체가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막 반대되는 진술이거나 뭐 핵심 진술 부분이 아니라 지금 사실은 증거에 관한 자료라는 부분이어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냥 오히려 확인하시게 하는 게 시간 중복이 없을 것 같아서 더 나을 것 같은데.
제발 그렇게 하시면 자꾸 검사들이 불법 행위를 정당화시켜 주시기 때문에 검사들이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도 재판장이 해주시니까 난 상관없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재판장님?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완전히 명백히 불법이죠.
알겠습니다. 일단 제시는 지금서부터는 하지 마시고, 제시 자체에 대해서 반대하시니까 제시는 하지 마시고 일단 그런 문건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셨는지 그런 방식으로 물어보시죠.
아니 근데 재판장님, 제시만 문제가 아니고요.
일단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재판장님, 제시가 문제가 아니고요.
예.
지금 제시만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런 문서가 존재하지 않는 걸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압수 절차든 뭐가 됐든 전자정보에 대한 이 절차가 지금 다 불법이라는 전제에서 반대신문이든 어떠한 반대신문 상황이든 이런 것들 다 준비해 왔는데요, 사실은.
예, 유승수 변호사님. 예.
그런데 지금 와가지고 여기서 그냥 앞으로 제시만 안 하고서는 기존 다른 디지털 정보에 대한 뭐 진정 성립이나 이런 게 다 이루어졌다라는 식으로 보면은 저희는 반대신문의 기회를 완전히 박탈당한 거죠.
아, 그리고 재판장님, 지금 아까 검사가 제시한 걸 보시더라도 그 소방사의 군사경찰 단장에 해당하시는 그런 분의 핸드폰을 검사란 자들이 함부로 가져갔다 주고 함부로 가져다 주고 이거 자기들 핸드폰처럼 하지 않습니까? 이게 자체가 불법이죠. 임의 제출 절차를 이렇게 악용하는 검사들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재판장님?
그 말씀하시는
그거 증명이 되고 있는데 저희들이 그 점에서 탄핵 증거로 쓸 수 있겠지만 이거 유죄 증거로 쓰는 건 안 되죠. 불법입니다, 재판장님.
일단 그 부분 주장하신 건 저희가 다 조서에 남겨놓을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따지면 법정에서 그냥 제출하고 저희는 그냥 이 자리에서 확인해서 증인신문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이의를 하든지 하라는 식으로 재판이 진행되면 애초에 증거 신청이라는 그 절차가 왜 있으며 저희한테 열람등사라는 기회가 보장이 되는지도 저희는 의문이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미 증거 신청한 것도 수없이 문제가 제기됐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저희는 전부 다 마스킹 처리되고 전부 다 익명화 처리가 돼서 뭐가 뭔지 하나도 알 수가 없는데 그것도 재판장님께서 소송지휘 하시기를 그러면 그 부분을 미리 지적을 해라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아, 그렇죠. 예.
그것도 이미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전부 모든 소송 기록이 다 그렇거든요, 사실상. 그런데 이제는 아예 제출도 안 된 증거를 가지고 이 현장에서 제출한 것으로 보고 제시만 나중에 하는 것으로 보고 그 문서 자체가 뭐가 중요합니까? 이 문서를 통해서 적법하게 증거 능력을 취득하는 그 증거가 문제일 것이고요. 그 증거를 통해서 입증되고자 하는 사실이 문제겠죠. 근데 이 문서를 제시하지 않는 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저는 알 수가 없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검사가 제출하지 않은, 신청하지 않은 증거가 그리고 또 그에 기반한 다른 디지털 증거들이 무슨 자유로운 증명이라는 이유로 그냥 이 절차가 다 무시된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자유로운 증명은 그런 때 쓰는 게 아니고요. 자유로운 증명은 입증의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뿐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절차에 관한 서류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증명의 방법에 따라서 신청이 돼야 되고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거죠. 근데 자유로운 증명이니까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 저희는 이해할 수가 없고 이걸 제시만 안 하는 것으로 이 어떠한 불법성이 해소된다라는 것은 저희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
아니, 재판장님, 그리고 이거는 압수 절차에 저희들이 위법성을 지금 주장하기 위해서 반대 신문을 해야 되는데 그걸 지금 희석시키겠다는 의도 아닙니까, 재판장님?
알겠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해 보겠다고요. 그리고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하자고요.
예, 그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지금 뭐 증거로 받아들이겠다거나 막 그런 것도 아니고 좀 전에 제시하시는 그 서류를 일단 재판부도 좀 잘못이 있는 것 같네요. 아까 분명히 수사 기록이라고 들었는데 아, 이 부분은 뭐 특별히 일을 안 하신다고 생각을 해서 했는데 다음에는 이런 일이 있을 때 재판부에서 먼저 나서서 지금은 분명히 증거 신청 안 한 게 맞나요? 라고 확인을 꼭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미 침해받은 반대 신문권은 어떻게 회복시켜 주실 겁니까, 재판장님?
이후에 그렇게 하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검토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계속해서 질문은 신문은 계속 하는데 검찰 측에도 이 부분이 다음에는 확인을 또 한 번만 해주십시오.
예.
아, 이 부분은 증거로 신청이 안 된 서류인데 증거 기록에는 있는 서류다 하고 확인만 한번 해주시면 한번 물어볼 수가 있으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제시하신 건 나중에 증거로 따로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재판장님,
예.
예, 재판장님.
네, 재판장님 장우성 특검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특검보님.
변호사님들 얘기 충분히 들었으니까요. 재판장의 소송지휘에 따라 저희 빨리 진행해
예, 계속해서 할까요?
뭘 충분히 들어요? 우리 할 얘기가 덜 끝났는데 뭘 충분히 듣습니까?
예, 계속하겠습니다.
검사가 뭐 듣기 싫으면 충분히 들은 겁니까?
예.
잠깐만요.
뭘 충분히 듣습니까?
그 이하성 변호사님.
예, 예.
예.
저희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재판장님.
아이고,
그 지난 기일에서 제시되었던 그 12월 9일자 저와 그 김창학 증인 간의 그 통화 녹음 녹취록을 좀 제시하면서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그 증거 순번 몇 번이죠?
이게 증거 순번으로는 매겨져 있지 않은데 증거 목록에, 증거 기록에는 들어가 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지난
아,
그거 주신문을 쓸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기일에
증거능력 때문에. 저희들이 탄핵 증거로 쓸 테니까 그때 활용하시죠.
예, 몇 번에 첨부된. 아이고, 이하상 변호사님.
예.
예, 저 판단은 재판부에서 하겠습니다.
그건 맞죠, 당연히 재판장님.
예, 몇 번에 첨부된 자료죠?
이게 그 기록, 그러니까 김용현 기록 15,949면입니다. 근데 이게 증거 목록으로 따로 증거로 부여되어 있지는 않고 그렇지만 증거 기록에는 첨부가 되어서 변호인 측에 제공이 된 자료입니다.
아, 그러면 더군다나 말이 안 되죠, 재판장님.
예, 어떠세요? 변호인 측은 제시하는 거.
당연히 반대죠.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럼 지금으로서는 제시하기는 조금 부적절하니까. 예.
아니, 재판장님, 근데요, 재판장님, 이걸 그냥 어떤 해프닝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빨리 진행할까요?
검사들이 지금 불법을 자행하는 거에 아무런 지금 꺼리낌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 저 증인께서도 기다리고 계시니까 일단 물어볼 수 있는 거 물어보고
아니, 증인께서도 당연히 권리를 보장받으셔야죠. 참고인으로 오셔서 참고인으로 불려갔다가 특검에서 죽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재판장님?
지금 이거 증거 능력에 대해서 판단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참고인이 얼마나 압박했으면 참고인 대령님의 핸드폰을 검사들이 지들 것처럼 막 보고 녹음 파일을 따로 가져가고 결국은 피의자로 입건하고 이게 도대체 무슨 난동입니까, 재판장님?